우리 밴드 뭐 피해요!
자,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
예.
네.
뭐야?
아.
<laughs> 음.
네, 오늘은 저희 강은빈 배우, 심수호 배우, 조현우 배우, 김현기 배우 그리고 제가 마지막 공연입니다. 아, 그래서 인사를 드리려고요. 우선 어, 저기 김사장 역할의 박세훈 배우님. 예. <laughs> 아, 네, 너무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저희가 아, 이 머피라는 공연 그 다들 알겠지만 이 어떤 코미디 장르라는 공연을 할 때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그 처음에 만드는 과정이 저희가 지금 공연에선 되게 즐겁게 하지만 정말 치열했어요. 그리고 정말 달려들어서 했고, 그리고 항상 의심했던 것 같아요. 이게, 이게 맞을까? 이게 재미있을까? 관객분들이 웃으실까? 근데 어, 이렇게 마지막까지 항상 이렇게 웃어주시고 같이 울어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, 네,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그래도 이 코미디 장르지만 그래도 어떤 이 작품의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함께라는 거? 그 함께라는 단어가 저는 이 작품이 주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. 그래서 우리 같은 동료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은 우리 말론 역할의 김현기 배우.
안녕하세요. 어, 말론 역을 맡았던 김현기입니다. 이십오 년 여름 참 더웠는데요. 여러분들 덕분에 아주 더 뜨거운 여름을 날 수 있었습니다. 저희 또 이렇게 뜨겁게 만났던 것처럼 또다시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은 우리 평범 역의 우리 강은빈 배우님.
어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나평범 역할 맡았던 강은빈입니다. 음. 우선 저희 함께 해주셨던 우리 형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같이 합 맞췄던 오퍼분들, 매니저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악기를 준비하면서부터 이월부터니까 육 개월 정도 머피라는 작품과 함께하고 있었는데 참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우여곡절도 많고 네, 정말 애를 많이 썼어요. 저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아주 아주 쉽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그리고 형님들 덕분에 할 수 있었습니다. 여러 가지로 많이 뜻깊네요. 아주 뜻깊은 여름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름의 끝자락에서 우리 여러분들 예쁜 눈과 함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저의 도전과 또 우리 형님들과 우리 모두의 도전은 계속되니까요. 네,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는데 정리도 안 되고 두서도 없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우리 하준 역할의 우리 심수호 배우님.
아, 네. 은빈이가 이제 또 뮤지컬이 처음이어서 가지고 많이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런 거 지금 너무 잘했죠? 네. 너무 잘해줬고 잘해줬다고 꼭 한 번씩 말씀해주세요. 어,
잘했다.
너 말고.
나 말고.
<laughs> 네, 저는 어, 양하준 역할을 맡고 있는 이 무대가 내려가기 전까지는 저는 양하준이라고 생각합니다.
현기가 뭐가 돼? 나도 그럴래.
난 현기야 지금.
아, 김현기.
<laughs> 나
네, 양하준 역할을 정말 재밌게 연기한 심수호라고 합니다.
김현기님.
어, <laughs> 머피가 이제 시작되기 전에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많이 힘든 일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배우 직업이 배우로서 늘 좀 어, 걱정이 됐었던 것 같아요. 어, 공연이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도 되고 어, 이제 어떻게 보면 어, 연기나 노래, 뭐 뮤지컬 이렇게 어, 이런 것만 신경이 쓰이는 게 아니라 그런 부수적인 것들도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어, 앞으로도 그런 좀 힘든 시간들이 무조건 또 찾아올 텐데 어, 걱정부터 되던 제 자신을 좀 반성했었어요. 머피 하면서 어, 이 제가 공연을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어, 공연 여러 개를 하면서 정말 다른 또 이 행복한 마음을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. 어, 공연을 보러 온 지인도 그러더라고요. 무대 위에서 진짜 행복해 보인다고. 그래서 머피 하면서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었고 마지막 공연 막공 날까지 이렇게 자리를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한 분 한 분이 이 자리에 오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영광이고 기적 같은 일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저희 머피 사랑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장원 역의 조현우 배우님.
예, 안녕하세요. 서장원 역의 조현우입니다. 하, 정말 길다면 길고 그리고는 되게 짧다면 짧은 것 같이 훅 지나갔는데 뭔가 아직 끝났다는 좀 실감이 안 나서 이 막공을 사실은 인사를, 막공 인사를 따로 준비하지 않아서 그냥 지금 느껴지는 감정, 마음 그대로 어, 인사를 드리자면, 일단 첫 번째로 우리 너무 고생 많았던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한 분 한 분 얘기는 못 드리지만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진짜 뭐 여러 가지 뭐 어쨌든 힘든 일들 다 도맡아 해주시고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 우여곡절이 많아서 이게 과연 잘 될까 걱정도 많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좀 이렇게 소소하게 시작했지만 지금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이 모습이 정말 저희가 모든 배우가 다 열정을 가득 담아서 공연을 하다 보니 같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느껴주시는 관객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참 올 여름 너무 더웠는데 너무 더웠는데 다 같이 뜨거운 여름 함께 뛰어주시고 함께 노래 불러주시고 함께 외쳐주셔서 소리 질러주셔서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. 아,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아프지 마시고 항상 즐거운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영업은 이렇게 끝났지만 저희 또 이 친구들 이렇게 보내면 안 되잖아요? 네. 앵콜곡 원해요? 네. 그러면 저희 앵콜곡 띄워드리면서 <laughs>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앵콜곡을 몇 곡을 할지 저도 모르겠어요. 포토타임이요? 아, 어제 했나요? 어, 예. 그럼 포토타임 하겠습니다.
자, 와주세요.
네.
정면 왼쪽 오른쪽으로 가시죠.
네,
정면부터 볼까요?
자, 정면 머피로 한번 가시죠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우리는 밴드 머 피예요. 왼쪽. 우리 밴드 머 피예요. 오른쪽. 우리 밴드 머 피예요. 이렇게 정면 볼하트. 왼쪽 볼하트. 오른쪽 볼하트.
볼하트.
아, 아궁빵?
아, 아 이거 아궁빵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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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요즘에
아궁빵 이거
모찌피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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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! 만족도가 좋습니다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맞아요, 딱 맞아요.
되게 탐나네요, 연결이.
왼쪽!
엥?
오른쪽!
계속 와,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말 나온 김에 아궁빵! 왼쪽! 오른쪽! 이제 멋있게 한번 하시죠. 하고 마무리하시죠.
좋아.
각자 기타 뭐 이렇게?
오케이!
그래 그래.
오케이.
자, 각자.
피아노 들어?
사장님 뭐야? 어떻게 내가 불어줄까?
아니 아니.
아니, 그거 싫어. 그거 싫어. 자,
여, 여, 여기서 자세를 잡는 게 어때요?
오케이!
좋아.
사장님,
정면!
정면.
정말. 어.
왼쪽! 오른쪽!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다 같이 놀아봐야죠.
감사합니다.
만족스러운 포토타임 식사하셨죠? 네! 좋았어.
자, 우리 다 같이 외치면서 시작해볼까?
야!
우리는 밴드 머피예요!
예!